오케이. 오케이. 좋아. 아주 좋아요. 빨리 와봐요. 뛰다시피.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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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아요. 좋아요. 지금 무릎은 다 들려요, 발이? 지난번에 발을 끌었어요?
네.
지금은 더 잘 들려요? 안 끌어요? 할렐루야. 한번 가봐요. 발 거꾸로. 더 빨리 한번. 하나만 빨리 뛰도록 하면 더 빨리 더 좋아져. 오케이. 오케이. 오, 뛴다, 뛴다. 조금만 더 하면 뛰겠어. 숨 차는 거는, <laughs> 그거는 <laughs> 이제 괜찮아. 그죠? 운동하면. 자, 좀 뛰도 빨리 해봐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아, 좋아, 좋아. 엄청 빨리 오네.
이제 발도 이제 안 벌어지지 않고.
느낌이 어때요?
좋아요.
좋아요. 가벼워요. 어때요?
네, 발이 가벼워요.
무릎도 올라가요?
네.
발도 들리고?
네.
예, 감사합니다. 자, 연습 좀 더 합시다.
네.